일 분 만에 알려주는 몰랐던 쇼핑 정보. 지하철 환승하려고 빨리 뛰어왔는데 눈앞에서 출발하는 거 있지. 내게 주어진 건 대기시간과 맹더위. 이럴 때일수록 절실한 휴대용 선풍기에 대해서 알려줄게. 먼저 소형 무선 선풍기는 거치형과 휴대용으로 나눌 수 있어. 거치형은 책상 등에 올려놓고 사용하며 휴대용에 비해 팬의 크기가 커서 바람 세기도 강해. 또 회전 각도 조절 등 일반 선풍기의 기능들이 포함된 제품도 있고 클립이 붙어있는 제품도 있어서 유모차 등에 장착해서 사용하기에도 좋아. 하지만 크고 무겁기에 휴대용으로 사용하는 건 추천하지 않아. 또 휴대용은 크기와 무게가 가벼워 장소에 상관없이 이동 중에 많이 사용하는 제품인데 보통 손으로 들고 다니는 핸디형이 가장 많지만 아무리 가벼워도 장시간 들고 다니면 팔에 피로감이 생겨서 손을 자유롭게 해주는 neckband형 제품이 점점 인기가 높아지고 있어. 하지만 neckband형은 가격이 비싸고 바람이 목과 얼굴 부위로 제한된다는 단점이 있지. 그래도 두 손이 자유로우니 이동 중 핸드폰을 보거나 양손에 물건을 들고 가는 상황이 많다면 추천해. 근데 저번에 휴대용 선풍기 쐬면서 지하철 기다리는데 훈남이 뒤로 다가오는 거야. 결혼까지 생각했는데 선풍기 바람 몰래 쐬고 간